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오늘 고가 1345원, 장중에 45%, 자, 상승 흐름 전개되고 있습니다. 폭등이죠. 자, 지금 이 하이파이 코인은 제가 오늘 오전이죠. 오전 6시경에도 좀 영상 올려드리면서 자, 919원에서 자, 대폭등이 나올 것이다. 이제 시작점이기 때문에 꼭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습니다. 자, 지금 참고로 자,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통해서는 자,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목표가를 4,300원까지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4,300원. 자, 지금 현재 1,320원으로 기준했을 때 지금 현재 구간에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225%, 자, 거의 3배, 3배가 넘는 자, 그런 수익 구간이죠. 아주 충분히 많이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렇게까지 상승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이게 오늘과 같이 이게 장대 양봉이 뜨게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 추격 매수를 참아내는 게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런데 추격 매수의 끝은 결국은 손절입니다. 자, 우리 원금이 자, 녹아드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추격 매수는 삼가해 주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절대 현혹되시면 안 되십니다. 자, 우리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기다리기만 하면 세력들의 맥점 자리는 항상 출현합니다. 자, 세력들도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는 자, 펌핑을 합니다. 다음 상승을 위해서 펌핑을 해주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도하죠. 이 추격 매수를 통해서 상승 구간이 출현하게 되고 또 추격 매수가 충분히 쌓이면 다시 한번 개미털기하고 다시 한번 펌핑해주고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 자, 추격 매수를 하면서 세력들의 불소식의 역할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드리고요. 세력들도 이렇게 눌림목에서 펌핑을 하는데 이런 펌핑을 할 때 세력들도 집중적인 매집을 합니다. 매수를 하는 거죠. 이런 정황들까지 모두 다 확인한 이후에 우리는 안전하게 공략을 해 나가실 거고요. 자, 그러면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자, 우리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이라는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 자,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우리 보통 매수 관점이고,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건 매도 관점이죠. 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자, 곧 세력이 집중적인 매집이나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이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께는 세력들의 집중적인 매집이 확인됐으니 바로 매수에 가담해 주셔라. 반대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비중은 어떻게 실어주셔라 라고 제가 카톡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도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물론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하이파이 코인은 자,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습니다. 지금 930억대, 1000억도 채 되지 않는 굉장히 작은 종목이라서 자, 세력들이 이미 완전히 장악을 마친 코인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쉽게 들어 올릴 수도 있는데 또 반면에 우리 개인분들 추격 매수를 많이 하시게 되면 이 추격 매수가 충분히 쌓인 자리에서 언제든지 개미 털기 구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런 장대 양봉 구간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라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의 또 다른 특징이 있죠. 자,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우리 업비트 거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75% 거의 80% 육박하죠. 자, 이렇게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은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 자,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 자, 군중 심리라는 게 발동하게 되죠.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오게 됩니다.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급등 차트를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고요. 자, 하이파이 코인도 지난 6월 15일 저점 찍었고 고점까지 998% 거의 1000% 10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자, 이 코인을 넘어선 코인이 바로 룸 네트워크 코인이죠. 자, 이 룸 네트워크 코인도 자, 하이파이 코인과 동일한 날짜 6월 15일 저점 찍었고 자, 이렇게 고점까지 1340%, 자, 15배입니다. 자, 굉장히 경이로운 그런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렇게 김치 프리미엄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조정장이죠. 뚜렷한 대장주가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기 너무나 좋은 환경이다. 세력들도 이 조정장의 분위기, 이 기회를 지금 절대 놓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어제부터 지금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 전개되고 있는데 일단 고점까지 10배가량 이제 상승했기 때문에 이 물리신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게 지금 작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자, 1, 2, 3, 4, 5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이제 순차적으로 자, 지금 진행을 해 나가실 거고요. 자, 그리고 이 라인들은 절대로 매수 타점은 아닙니다. 앞으로의 목표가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많이 흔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 이 구간, 이 라인을 지금 매수 타점으로 삼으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중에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기사가 하나 좀 나왔죠. 자, 업비트 추정 주소에서 자, 하이파이 유통량의 56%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런 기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주소가 지난 수일 동안 하이파이를 매집 중이다라고 이제 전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세력들이 지금 열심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멋진 폭등 흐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모아진 수렴 구간입니다. 수렴 구간은 에너지가 모이는 구간이고, 에너지가 모이게 되면 자, 상방으로든 하방으로든 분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방향성이란 걸 갖게 되는 시점인데, 제가 오늘 오전 영상에서도 지금 이런 방향성을 갖게 되는 시점이다. 그런데 지금 상승 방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강력한 폭등 흐름 전개되고 있고, 일단 방향성은 상방으로 좀 틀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이파이 코인은 지난 9월 16일 날짜로 해서 지금 고점을 찍었는데, 고점 찍은 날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자, 바이낸스 하이파이 최대 20배 무기한 선물 상장이 됐다는 부분입니다. 9월 16일 날짜이고요. 여러분, 이 선물 거래소 상장이 되는 거는 자, 악재도 될 수 있고 호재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양날의 검인데, 자, 일단 하이파이 코인이 10배 가까이 상승했던 자, 이 시점에 선물 거래소에 상장이 됐는데, 이때는 악재로 작용했죠. 자, 선물 거래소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롱 베팅, 상방 베팅과 숏 베팅, 하방 베팅이죠. 숏은 보통 공매도라고 하죠. 공매도는 일단 가격을 높이 띄운 이후에 자, 급락을 시키는 거죠. 가격을 떨어뜨릴수록 수익이 많이 나는 구조입니다. 우리와는 반대 포지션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10배 가까이 지금 상승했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의 타겟이 된 거죠. 그렇게 자, 급락을 시키면서 크게 공매도 세력은 크게 수익을 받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한 달 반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다시 한번 세력들이 열심히 지금 매집을 해놨고, 이제는 공매도가 아니라 자, 롱 베팅이죠. 상방 베팅 세력들이 이제 들어 올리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충분히 들어 올린 이후에는 다시 한번 공매도 세력들이 하방 베팅을 하게 될 겁니다. 이 과정까지는 롱 베팅을 통해서 충분히 들어 올려, 충분히 상승 구간 열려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초입 구간입니다. 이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다만 이 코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총도 작고, 그리고 자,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이제 굉장히 좀 안전한 이제 맥점 자리들만 함께 공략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세력들도 펌핑을 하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 유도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하는 이런 안전한 자리에 우리 기다리기만 하면 항상 출연하게 되니까 이런 안전한 구간만 함께 공략을 해 나가실 거고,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 드릴 거고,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사인들이 자, 시간을 가리지 않고 나옵니다. 새벽이든 언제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 가리지 않고 새벽이라도 제가 사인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면 여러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정도의 수고는 해주셔야 여러분께서도 이 코인판에서 수익을 내면서 재밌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굉장히 가파르게 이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 많이 하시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현혹되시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물론 10%, 20% 수익을 낼 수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내 원금은 그대로 다 녹아듭니다. 그럴 절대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